오늘의 메뉴는 스파게티.
우와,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처녀는 남자친구 없어?
남자야? 왜요? 소개시켜주게요?
아니 뭐 소개팅 해주면 받을 생각은 있고?
근데 형부 어제 잠 안 잤죠?
잤는데 푹 잤어. 완전 완전 푹 잤어. 이상한 꿈을 꿨어 지금. 어우.
근데 형부 스파게티보다 소세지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잘 구워졌네. 아, 아프겠다. 아, 잘 먹었다. 응. 천천히 먹고, 응? 약속 있어서 먼저 씻을게.
다 먹었잖아요.
잘 안 들어가네, 오늘. 아침이라 그런가 보다. 어? 어제 잠을 너무 푹 잤어, 내가. 천천히 먹어. 어? 먼저 씻는다.
자기야, 아까 한 말 정말이야? 세상에 그런 처제가 어딨어.
모르겠다, 나도.
혹시 처제가 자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이, 설마, 무슨, 그건 아니야.
음, 음. 처제가 한번 달라고 하면 줄 거야?
미쳤냐? 야, 아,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 난
응.
자기가 더 좋아. 자기한테만 질 거야. 응?
그래.
왜 나는 자기한테만 주지, 자기야.
음,
응?
몰라.
아이, 가만히 있어봐. 처제, 안 자고 뭐해?
형부 기다렸죠.
왜?
형부랑 술 한잔 하려고요.
나랑? 뭐 좋지. 짠할까? 이런 날도 있고. 쉬어.
아, 죽겠다. 네. 한 잔만 더 해. 아, 죽겠다. 취한다.
형부 요즘에도 그 여자 만나는 거 다 알거든요? 언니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
아, 진짜. 우리 비밀로 하자. 비밀. 오케이?
비밀? 그래, 알겠어. 그럼 형부도 비밀 지켜줘요.
비밀? 비밀. 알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 둘만의 비밀이 생긴 거야. 우리 둘만 아는. 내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할게. 한 명한테도 얘기 안 할게. 비밀.
정말이죠?
오케이. 이제. 아, 죽겠다. 왜냐? 먹자. 하고 술도 사. 어? 응. 아, 죽겠다. 씨. 어. 그렇지.
형부, 주스 마셔요.
어, 저기다. 아, 술이 왼수다. 술이. 에이, 골프다. 아침에 주스 좋지. 잘 먹을게.
처제, 나는 처제랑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싶은데 처제가 좀 지나친 거 아닌가 싶어서.
뭐가요?
처제가 그 자위하는 거.
우리 비밀로 하기로 했잖아요.
그랬지. 근데 계속해도 된다고는 안 했잖아.
그럼 형부도 앞으로 그 여자 안 만날 거예요?
그거 다르지. 그거는 아니, 참.
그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비밀로 해요. 그러면 되잖아요.
처제, 남자 한번 만나볼래? 어? 진짜로. 그때 내가 얘기했던 그 소개팅 있지? 응?
응.
소개팅 한번 해봐. 어때?
그래, 알았어.
진짜? 내가 날짜 잡는다? 알겠지?
그래, 알았어요.
아, 그래. 그럼 난 이만. 나.
어우, 아, 진짜 싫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대충 이야기만 하고 헤어져도 돼.
마음에 들면요?
마음에 들면 만나보는 거지 뭐. 아무튼 잘해봐.
안녕하세요. 새로운 만남은 언제나 상대를 배려하고 또 웃으면서 예의를 지킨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진짜 내 모습은 더 이상 내비칠 수 없게 되지. 그래서 나는 그런 쓸데없는 시간을 보내지 않아. 그냥 봐도 평범해 보이는 이런 남자가 날 채워줄 수는 있을까? 제가 독특한 취미가 있어요.
독특한 취미요?